자, 이곳은 또 전통어시 안에 인원의 집입니다. 인원의 집. 여기 전화번호가 010-6258-4014입니다. 자, 오래간만입니다.
예, 오랜만에 오셨어요.
예, 자, 이 전화는 얼마씩 합니까?
지내셨어요? 요새 전어철이에요. 이거 키로에 2만 원이에요.
키로에 2만원.
예, 예, 예.
낙지는
낙지는 요거 두 마리 10,000원이에요. 이렇게 큰 거.
두 마리, 오, 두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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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어는,
방어는 이거는 요런 거 조그만 거 2만 원. 요건 키로당 3만 원.
아, 3만원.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농어입니까?
이건 농어.
농어는 키로에 얼마?
요거는 키로에 35,000원이에요, 사장님.
아직도 35,000원.
예, 예, 예.
이건 뭐죠?
이건 돔.
돔은 얼마?
요건 자연산 돔, 요건 양식.
네.
요건 자연산 35,000원 키로에.
아, 35,000원.
양식은 3만 원.
아.
이건 양식?
자, 예, 이건 양식.
네.
양식은 3만원 키로에.
예. 키로에.
네. 그거 들고 있어봐요.
네?
들고 있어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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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여기 인원회로 오시면은 아주 싱싱한 회를 <laughs> 예, 하여튼 드실 수 있으니까 또 여기는 아주 우리 또 이 사장님께서 아주 참 정말 친절하게 아주 푸짐하게 이거 회를 드립니다. <laughs> 여기 인원회 잊지 마세요. 자, 여기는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안에 주원수산입니다. 주원수산인데 여기는 전화번호를 올려드릴게요. 자, 주원수산 여기 전화번호 있죠?
꽃게 10,000원, 10,000원 만에 10,000원, 꽃게 10,000원.
안녕하세요.
010-2228-3316입니다.
꽃게, 꽃게, 서로 가리비 새우
자, 오늘 우리 자, 주원 사장님.
네네. 꽃게, 지금 꽃게철이 나왔는데, 꽃게가 살이 좋고, 맛도 꽃게 못지않게 좋아요.
네.
소래포구 나오셔서 들려주시고 드시고 가시고 택배도 됩니다.
네. 자, 이건 얼마?
이런 거는 지금 물렁게는 10,000원, 이런 거는 씨알 작은 거.
물렁게는 10,000원?
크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13,000원.
어떤 게 만 원?
요거는, 키로.
요건 키로에 13,000원.
네네. 요거는 씨알이 좀 더 큰 거.
이건 얼마?
요거는 15,000원.
15,000원.
네네네네. 요런 거는 이제 가격이 나가는데 오시면 내가 더 싸게 이렇게 좋은 거 드리고. 요런 거는 18,000원대 15,000원도 드리고 오시면 잘해 드릴게요. 물건 좋은 걸로 해서 드리고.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은 여기 주원수산 오시면 여기도 우리 그 장수TV가 강추하는 우리 가게니까 믿고 물건을 사셔 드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이 대게는 얼마씩이에요?
대게 지금 대게가 이렇게 좋아요. 요런 거 지금 40,000원 드려요.
대게 4만원.
네, 키로. 요런 거는 지금 이런 거는 5만원. 요런, 5만원, 요거는 5만 5천원.
납시다.
5만 5천원.
그거 한번 들고, 자, 오늘 우리, 자, 이분이 여기,
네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여기 사장님이십니다.
네. 물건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오시면 꽃게 사시면 드시고 올라가시면 내가 손질도 해드리고 뭐 드시게끔 내가 잘 챙겨드려요.
시장 안에 주원수산입니다. 주원수산인데, 여기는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자, 주원수산. 여기 전화번호 있죠?
꽃게 10,000원, 10,000원만에 10,000원, 꽃게 10,000원.
010-2228-3316입니다.
꽃게 서로 가리비
자, 오늘 우리, 자, 주원 사장님.
네네. 꽃게 지금 꽃게철이 나왔는데 꽃게가 살이 좋고 맛도 꽃게 못지않게 좋아요.
네.
소래포구 나오셔서 들려주시고 드시고 가시고 택배도 됩니다.
네. 자, 이건 얼마?
이런 거는 지금 물렁게는 10,000원, 이런 거는 씨알 작은 거.
물렁게는 10,000원?
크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13,000원.
어떤 게 뭐야?
요거는 키로.
요건 키로에 13,000원.
네네. 요거는 씨알이 좀 더 큰 거.
이건 얼마?
요거는 15,000원.
15,000원.
네네네네. 요런 거는 이제 가격이 나가는데 오시면 내가 더 싸게 이렇게 좋은 거 드리고. 요런 거는 18,000원대 15,000원대 드리고 오시면 잘해 드릴게요. 물건 좋은 걸로 해서 드리고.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은 여기 주원수산 오시면 여기도 우리 그 장수TV가 강추하는 이 가게니까 믿고 물건을 사셔 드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이 대게는 얼마씩이에요?
대게 지금 대게가 이렇게 좋아요. 요런 거 지금 4만원 드려요.
대게 4만원.
네, 키로. 요런 거는 지금, 요런 거는 5만원. 요런, 5만원, 요거는 5만 5천원.
납시다.
5만 5천원.
그거 한번 들고, 자, 오늘 우리, 자, 이분이 여기,
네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여기 사장님이십니다.
네. 물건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오시면 꽃게 사시면 드시고 올라가시면 내가 손질도 해드리고 뭐 드시게끔 내가 잘 챙겨드려요.
네.
야, 꽃게, 꽃게, 새우 30마리 10,000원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와, 오늘,
이렇게 막 수염을 길어왔대요.
여기 촬영 때문에. 여기 저는 얼마씩이에요?
3만 원 키로에. 키로에 3만 원.
키로에 3만원. 이건 농어입니까?
농어, 도미.
농어는 얼마씩, 키로에?
35,000원.
농어는 35,000원. 이건 뭐라고?
3만 원.
이거는 3만원. 도미 3만원. 이 광어는?
방어 3만 원. 키로에.
낙지는?
두 마리에 10,000원.
안녕하세요. 누구? 아드님 닮았네. 자, 여기가 소래포구 그 전통어시장에는 여기가 이모네 꽃게인데, 그동안 좀 이렇게, 사고가 나셔가지고 못 나왔는데, 이제 가을 꽃게가 나오니까 이제 나오셨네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께, 우리 이모네 꽃게님, 우리 사장님들 한번 인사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에 꽃게 많이 나왔어요. 꽃게랑 새우 드시러 오세요.
자, 그러면 꽃게가 지금 이게 얼마씩?
지금 이거 새우는 냉동새우고요. 흰다리 냉동새우는 키로에 18,000원입니다. 24마리 정도 들어가고요. 살아있는 새우는 지금 제철이에요. 10월달까지 있으면서 지금은 25,000원입니다.
아, 25,000원.
예, 1kg.
자, 이제 본격적으로 꽃게로 가봅니다.
지금은 이제 숙회철입니다. 숙회철. 꽃게가 아주 좋고요. 꽃게는 키로에 13,000원.